우리가 이렇게 교수님들이 전국적으로 다 모여서 이렇게 기자회견을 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이유를 간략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보다시피 정문 쪽으로 가면 현재 차별금지법 제정연대에서 두 사람이 단식하고 13개의 1인용 텐트가 쳐져 있으면서 4월 중에 차별금지법을 만들어달라, 제정해달라 하고 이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이제 4월은 지났지만 또 5월 중에 만들어달라 하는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그것에 대응하기 위해서 지금은 많이 철거가 되었지만 차별금지법을 만들지 말라는 저희들이 텐트도 하고 또 금식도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국회 앞에는 차별금지법을 만들라는 측과 반대하는 측의 쌍방이 열심히 지금 전쟁을 하고 있는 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국민의 뜻을, 차별금지법을 반대하는 국민의 뜻을 열심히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으며, 또 사실은 얼마 전에 알다시피 검수완박법을 통과시켰습니다. 저희들이 그 당시에 검수완박법과 함께 차별금지법이 통과될까봐 굉장히 염려를 했는데 다행스럽게 차별금지법은 검수완박법과 함께 통과되지는 않았고요. 그렇지만 여전히 위기는 계속되고 있다. 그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현재 윤호중 민주당 비상대책위원장, 또 박지현 민주당 공동 비상대책위원장, 그리고 법사위 민주당 간사 박주민, 정말 이런 분들이 계속 차별금지법을 만들어야 된다고 주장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염려스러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민주당이 차별금지법 통과를 당론으로 만드는 것을 강력하게 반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잘 알다시피 4월 26일 날 법사위 전체에서 공청회를 하기로, 차별금지법 공청회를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현재 이 차별금지법은 공청회를 하게 되면 그 다음에 법사위 안건조정위원회, 그 다음에는 법사위 법안심사 제1소위원회, 그 다음에는 법사위 전체회의, 그 다음에 본회의를 통과해서 만들어지게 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법사위 안건조정위원회는 3대2, 민주당이 3명이고 국민의힘이 2명이고, 그 다음에 법안심사 제1소위원회는 5대3, 그 다음에 법사위 전체회의는 12대6. 그래서 정말 그 민주당에서 이 차별금지법을 만들어야 되겠다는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통과시킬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긴장을 늦추지 않고 강력하게 목소리를 내어서 민주당 지도부에서 정말 이 차별금지법은 통과시키면 안 되겠구나. 자기들이 이거를 통과시키려고 하다가는 국민의 여론에 의해서 정말 몰매를 맞고 선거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깨닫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저희들이 이렇게 기자회견하는 가장 큰 이유는 전국에 있는 교수님들이 한데 모여서 이렇게 기자회견하는 가장 큰 이유는 민주당이 잘못된 판단을 하지 않도록 정말 국민 대다수가 싫어하고 정말 윤리도덕을 파괴하며 다음 세대를 파괴하고 양심과 종교의 자유를 억압하는 이런 악한 법을 만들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이렇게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잘못된 법이라도 만들어지고 나면 없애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서 만들어지려고 할 때 강력하게 목소리를 내고 그거를 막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계신 많은 교수님들이 전국에서 올라와서 차별금지법은 절대 안 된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드리고, 또 6월 달이 되면 법사위원장이 국민의힘으로 바뀐다는 말이 있으니까 5월 달에 혹시라도 또 민주당에서 통과시키려고 할까 봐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5월 한 달을 차별금지법 저지 전국 총궐기의 달 이렇게 정하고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5월 한 달 동안 저희들이 목소리를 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전국에 있는 교수님들이 동참을 해서 차별금지법 절대 안 된다는 의견을 말하려고 하니까 많은 분들이 들어주시고 또 역사에 <clears throat> 함께 동참해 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